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입니다. 저번 동영상에서 민들레 홀씨가 맺힌 건 보여드렸고요. 오늘 홀씨가 다 자란 것 같아서 리틀 토마토들하고 <clears throat> 이 홀씨를 다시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 리틀 토마토 홀씨 불 준비가 됐나요?
네.
음, 모르겠어요.
어, handsome little tomato부터 먼저 한번 불어볼까요?
예.
자기 거 앞에 거 한번 불어보세요. 우와, 엄청 잘 날아가네요. 엄마가 보면 화낼 것 같네요.
네!
<laughs> 예, 한 번 더 불어볼까요? 에이, 잘 날아가세요. 오, 바닥에 떨어지네요. 이제 Pretty Little Tomato, 어, Handsome Little Tomato 밖으로 나오세요. Pretty Little Tomato는 아빠가 이거 해줄게. 오, 잘 날아가네.
우와! 눈이 내려요!
한 번 더,
눈이.
한 번 더. 에, 잘 불었어요. 그러면 이 씨들을
주워 볼까요?
예, 주워서 여기 화분에 얹어주세요. 화분에.
누가 누구 거예요?
어, 아빠 기준으로 오른쪽 게 Handsome Little Tomato 거예요.
엄청 많아?
요게 오빠 거, 그 앞에 게 Pretty Little Tomato,
이, 이거요?
요게 handsome, 음, 요게 pretty. 아빠 기준으로 엄청 많다, 그죠?
예. 이렇게
날라가고
스무 개는 넘을 것 같아요.
그래요? 아빠는 여기 떼서 심어 보겠습니다.
계속 날라.
잘 안 잡혀. 이게 뭐예요? 털뭉치예요?
음, 오, 불만 날아가요?
와.
네. 어이구, 여기 있네.
떨어졌어요, 꼭지도.
음, 꼭지도 같이 넣어줄까요?
아니요?
음, 빼, 빼줄까요?
네.
꼭지는 뺍시다.
꼭지가 자랄 순 없잖아요.
음. 그 정도 하면 된 것 같아요.
아니요.
음. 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맞네.
네?
여기 맞네.
오.
이제 그렇게 하고 물을 한번 뿌려주, 뿌려줍시다.
네.
핸섬부터 안 날아가게 조심조심. 그렇지. 이 민들레 씨들은 광발화성이라고 합니다. 빛을 봐야 싹이 나온다고 하니까 흙을 덮으면 안 돼요. 위에 물만 싹싹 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어, 프리티.
신기해.
음, 음, 잘 뿌리네. 꼼꼼하게 잘 뿌리고 있네요. 음, 핸섬, 핸섬 리틀 토마토 한 번 더 물 뿌려줄까요? 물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음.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한 번 더 뿌려줄까요?
씨가 왜 안쪽에 몰려있어?
얼마 만에 싹이 나올까요, 이번에?
아휴,
<laughs> 모르겠네요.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에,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막
음, 지금 물을 뿌렸으니까 각자 창가에 책상 위에 올려놓고 싹이 얼마 만에 나오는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 씨 떨어진 민들레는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씨가 예쁘게 떨어졌습니다.
쥐도 같이 떨어졌네요.
네, 꼭지도 같이 떨어졌네요.
이것도 나중에 날면 불어야지.
어, 깔끔하게. 어, 애기도 있네.
응?
애기, 애기도 떼줄까요? 손으로 떼서 심으면 되겠다, 이거.
네. 이게
응.
아니, 꼭지는 배.
응.
다 나면 엄청 많겠네요.
어, 진짜 엄청 많이 올라, 올라나오는 거야, 이거. 올라오는 거. 네. 또 씨, 씨를 해줬으니까 한 번 더 물 줄까요? 해서. 어, 조심하세요.
네.
안 쏟게. 이제 여기, 여기서 싹이 나오면 민들레 이제 전 과정이 다, 어, 그래, 한 살의 과정이 다 보는 거예요.
한살이 과정을 다 봤어요.
프리티 리틀 토마토도 마지막으로 물 한 뿌려주고 끝냅시다.
씨앗이 진짜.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홀씨 심기 끝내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티 리틀 마지막 인사합시다. 안녕히 계시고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